자, 직사각형 A 뭐야? AQ. 자, 그래서 P가 여기 쓰는데 P를 이쪽으로 내린 수선을 Q, 이쪽으로 AD로 내린 수선을 R이라고 되어 있어서 그러면 누구의 둘레가 저기라는 거야, 지금? 요 둘레죠, 요 둘레, 그쵸? 요 둘레가 얼마라고? 10이라는 거네, 지금, 그쵸? 요게 10이다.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을 여기를 우리가 X라고 놓을 거고 여기를 Y다 이렇게 놓을 수 있죠, 그쵸? 그리고 여기 원의 중심을 요 점을 중심이라고 하면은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릴 수가 있겠죠, 지금, 그쵸? 수선을 내리고 여기를 반지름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뭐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을 것 같고, 여기 반지름은 2가 돼야 되겠죠, 그쵸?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는 얼마라고 하냐면 여기가 2였으니까 2-y라고 놓을 수가 있겠네요. 지금 여기까지 정리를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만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x라고 놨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는 뭐가 된다고 했어 지금? 여기가 2-y 정리 써야 되는, 우리가 이제 사각형의 넓이는 x 곱하기 y가 돼야 되겠죠, 그쵸? X 곱하기 y를 구하는 게 목표인데, 그러면 여기의 길이를 찾을 수가 있겠나요? 여기의 길이 이만큼. 여기의 길이는 2죠, 그쵸? 아, 근데 어렵네. 몇 번 문제? 이거 24번?